자, 이번에는 판별식을 이용해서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를 구해보는 문제인데 우선 이거에 대한 판별식을 먼저 써볼게. 짝수 판별식 쓸 거예요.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가 지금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얘가 영일 거야. 자, 그러면 이거 다시 전개를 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다가 우리 여기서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나올 거지. 근데 거기서 다 삼씩 빼준대. 그러면 결국엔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되겠죠. 얘가 곧 영이 되겠지. 이 부분은 지울게요. 자, 그럼 이건 어떤 공식이었냐면 모지란 완전제곱식이었어. 그럼 이분의 일에 완전제곱식이 절반밖에 없었잖아. 그치? 이렇게 생겼었죠? b 마이너스 씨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야. 얘가 지금 영이래. 자, 근데 지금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라고 했기 때문에 a랑 b랑 c가 전부 다 양수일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이 부분이 영이 되려면 잘 봐. 자, 양수에서 양수 빼서 제곱할 거고, 양수에서 양수 빼서 제곱할 거고, 양수에서 양수 빼서 제곱을 해서 다 더할 거래. 이게 영이 나오려면 이게 다 영이 되어야만 해. 그치? 왜냐면 하나라도 양수나 음수가 나온다면 결과로 제곱했을 때 무조건 양수잖아. 그렇기 때문에 A랑 B랑 같고 또 B랑 C랑 같고 또 C랑 A랑 같아. 결국에는 A랑 B랑 C가 모두 같다는 거겠지. 그래서 A, B, C 모두 같은 건 정삼각형. 답은 일 번. 자, 이 문제도 판별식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모양을 찾는 문제인데 먼저 여기 적어놓은 거 잠깐 보면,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 나오는 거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직각삼각형이라고. 이때 c제곱이 더 작으면 예각삼각형이 되고 c제곱이 훨씬 크다면 둔각삼각형이 돼. 우리 이 부분 꼭 알고 있자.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 일단 판별식, 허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쓰는 거죠. 짝수 판별식 쓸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얘가 허근을 가지니까 영보다 작아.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안에가 합차 공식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영보다 작고 이때 마이너스인 부분만 뒤로 넘길게. 그럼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a제곱보다 작대. 따라서 이 삼각형은 둔각삼각형이 되겠죠?
이번에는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A, B인 직각삼각형이 있대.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A랑 B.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데요. 그럼 판별식 한번 써보자. A 플러스 삼 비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 얘가 지금 영이 된다는 거겠지? 그럼 a제곱 플러스 육 에이비 플러스 구 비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가 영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비 플러스 구 비 제곱이 영인 거야. 따라서 얘는 a 마이너스 삼 비의 제곱은 영, 이 꼴이 되겠죠. 따라서 a의 길이랑 삼 비의 길이가 어떻다? 같다. 자, 근데 빗변의 길이를 나타내달래. 이 빗변의 길이를. 그럼 이 빗변의 길이는 원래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거랑 같았죠. 자, 근데 문제에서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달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 식에서 a를 없애야 돼. 지금 a가 삼 비라고 했었으니까 제곱하면 구 비 제곱이죠. 거기에 b제곱을 더하고 루트를 씌우니까 십 비 제곱. 그쵸? 따라서 얘는 루트 벗겨지면 b 루트, 어, 루트 십 비겠지? 루트 십 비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요.